내 결혼 신랑감의 조건을 말해봐, 엄마. 내가 만났으면 하는 신랑감.
시끄러 이년아. 그걸 이제 아니야? 너를 최고 많이 사랑해주고 능력도 있어야 하고 건강도 해야 하고, 응? 박력도 있어야 하고, 응? 천치야. 아유, 남자
능력은 어떤 능력?
돈을 잘 벌어야지.
그리고
너를 최고 아껴주고, 최고 아껴주고 처갓집도 최고 아끼고.
나를 최고 아껴준 건, 그리고 박력은 어떤 박력?
어떤 방향이 어디 가서라도 떵떵거릴 수 있는 남자지. 너 앞에 가서 기죽지 않고.
그러면 자신감?
그렇지?
그리고 또 이렇게 세세하게 뭐 자상한 거나 이런 거, 성격, 뭐 이렇게 유머 이런 것도 봐?
당연하지. 그럼 그거는 봄이 봄 그런 성격.
어. 곰 같은 성격?
그렇지. 봄처럼 활달하고 웃기고 재밌고.
그러면은 엄마는 결국 다 보는 거네?
다 보라 많아. 첫장 너 아껴주고 첫장 돈 있어야 하고 이제 나이가 있기 때문에.
그러면은 내가 그런 남자를 만날 만큼의 그 능력 있는 여자라고 생각해?
그것도 모르냐? 아무리 능력 없어도, 응? 눈이 삐으면은
그러면은 엄마가 원하는 거는 돈 잘 벌고 능력 줘야 되고 박력도 있어야 되고 나를 첫째로 아껴줘야 된다고? 건강하고?
첫장 건강하고 너 아껴주고 너 돈이 있어야.
신랑감의 그 조건 몇 가지 말해봐봐. 가장 중요한 거.
키도 좀 어느 정도 커야 되고, 너무 커도 안 되고,
어,
첫장 너 아껴 너를 최고 너 없으면 못 사는 남자야 돼.
75, 건강해야 되고,
어, 뭐가 건강해야 돼?
아, 몸이 건강해야지.
그리고, 아, 엄마는 돈 잘 버는 것도 본대.
책임감이 있어야 되고.
어. 엄마는 박력도 본대. 아빠는?
당연히 있어야 남자는
박력 있어야 돼?
조그만 게 있어야지.
그리고
남자가 그런 박력 없으면 어디 가서도 지대주대주대.
돈이 있어야 돼요, 돈.
돈이 있어야 된다고?
또 착하고.
착하고, 돈 있고,
음.
성격은? 뭐 이렇게 둥글둥글한 게 좋아? 아니면 딱 강단 있게 확실한 게 좋아?
확실한 게 좋지만 너무 확실하게 또 살 수 있어.
엄마는 둥글둥글한 성격이 좋아? 아니면 좀 이렇게 세고 강한 성격이 좋아?
씨발, 사람 질문을.
어?
둥글둥글 해야지.
둥,
너무 너무 안 세도 못 쓰지만 너무 세도.
근데 어쨌든 첫째는 돈을 잘 벌어야 된다고? 아, 어, 어.
일단 건강, 돈, 너 최고 많이 아껴주고 네가 사랑하는 것보다 남자가 더 너 없으면 못 산다.
금방 옷 다 됐나 보네. 다 요새 됐어요.
그런 사람을 뭐 은하처럼. 응?
진행이 잘 되나 보네.
은하 신랑 봐봐 얼마나 잘하나. 아주 은하한테도 잘하고 아주 다 식구들한테 다 아주.
진행이 지금
그러면 얼굴은?
얼굴도 너무 어느 정도는 빠지면 안 되고.
얼굴 너무 밉지는 않아야지.
얼굴도 잘생겨야 된다고?
너무 잘생기도 안 되지만 그냥 미우지는 않으면 돼.
아이, 너무 잘생기면 안 되지만 그냥 저 사람 밉지 않을 정도 된다 하면 괜찮고.
그러면 어쨌든 첫째는 능력을 본다고? 첫째, 나를 제일 아껴주고 능력을 본다고?
너무 따지지 말고 그냥 그런 거 지금 이것저것 다 따질 때는 지금 나이가 지금
그 아빠 정도 얼굴은 돼야 된다고 생각해?
내가 생긴 거
너 데리고 사는데, 응? 뚜세 같으면 되겠어? 어느 정도는 밉상은 아니야지.
그러니까 아빠 정도 얼굴 생긴 거면 된다고?
너무
아이, 나보다 잘생겨야 내가 보면 잘생겨.
아빠보단 잘생겨야 된다고?
예.
너무 얼굴은 잘생겨도 안 바람 펴.
너무 잘생기면 바람 핀다고?
내가 다 죽고 살지만 너무 나는 지금 한 마리가 오래 못 살 것 같아.
그 아빠처럼 무조건 참아주는 남자를 만나야 되는겨?
아니야, 참는 거. 한참 내가 이만저만 이거 이렇게 해줬으면 좋겠다. 그래서 아이고, 참 찍지 마. 빠졌네.